Classic mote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모델도 꽤 인상적이었지만 이번에는 현대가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처음부터 이천이십육 싼타페는 강인하고 각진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현대는 이번에 확실히 모험을 떠나기 좋은 SUV 느낌을 강조했으며 그 결과물은 놀랍습니다. 정면은 넓은 그릴과 펜더까지 확장되는 H자형 주간 주행 등으로 더욱 각지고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단순히 멋만 낸 것이 아닙니다. 더 긴 휠베이스와 수직으로 떨어지는 테일게이트 덕분에 적재 공간이 넓어졌고 캠핑이나 레저 장비를 싣고 내리기에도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후면 역시 H자형 테일램프와 전폭을 가로지르는 라이트, 바로 미래적인 느낌을 더합니다. 대부분의 트림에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 제공되며 상위 트림에서는 이십일 인치 옵션도 선택할 수 있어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는 실내 공간을 완전히 재설계했습니다. 인테리어는 모던하고 여유로우며 최신 기술이 가득합니다. 대시보드에는 수평적인 디자인이 강조되어 있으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인상적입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전 트림 기본 탑재이며 유에스비-C 포트와 스마트폰을 차량 키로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재 역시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트림에 따라 소프트 터치 마감, 인조 가죽 또는 천연 가죽 시트, 친환경 리사이클 소재와 스웨이드 마감이 어우러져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글러브 박스에 유브이씨 살균 수납 공간이 있어 위생까지 챙긴 점이 인상 깊습니다. 이 열에는 캡틴 시트 옵션이 가능하며 길어진 휠베이스 덕분에 삼 열도 성인 탑승에 무리가 없도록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싼타페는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기본 엔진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이백칠십칠 마력과 사십삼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반응성이 뛰어나며 일상 주행과 주말 나들이 모두에 적합합니다. 연비를 우선시하는 분들을 위해 하이브리드 모델도 제공됩니다. 하이브리드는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약 이백삼십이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며 도심 주행에서 특히 만족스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에이더블유디는 대부분의 트림에서 선택 가능하며 엑스알티와 캘리그래피 트림에서는 기본 탑재됩니다. 이들 트림은 험로 주행 보조, 향상된 서스펜션 등 오프로드 기능도 강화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승차감은 뛰어나며 노면 소음도 잘 차단되어 있고 코너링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합리적인 수준에서 시작합니다. 기본 에스이 trim은 약 삼천삼백만 원부터 시작되며 에스이엘 trim은 조금 더 높은 가격에 더 많은 편의사양이 추가됩니다. XRT trim은 약 사천만 원대로 강인한 외관과 에이더블유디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상위 리미티드 및 캘리그래피 trim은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로 나파 가죽 시트, 통풍 시트, 보스 프리미엄 십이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 등 고급 사양이 적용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기본 가솔린 모델보다 약간 높은 가격으로 대략 삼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페는 중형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강렬한 외관, 첨단 인테리어, 만족스러운 성능과 실용성을 두루 갖추고 있어 가족용 차량은 물론 주말 여행용으로도 매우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Classic moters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